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들어가는 것은 백이 따주기만 한다면 찝어서 한 집밖에 없죠. 하지만 백이 한 점을 따는 것이 아니고 여길 두게 되면 나가더라도 단수를 치면 살아있죠. 여길 넣는 것도 백이 있게 되면 조이더라도 단수를 쳐서 조이더라도 따면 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첫 수는 먹여치는 겁니다. 따는 것은 이어서요. 한 집밖에 없죠. 따더라도 흑이 늘게 되면 여기도 단수 칠 수 없고 여기도 단수 칠 수 없습니다. 백은 이어야 되는데 흑이 조이게 되면 양자충이죠. 이 백이 다 잡혔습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일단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이쪽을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때 백이 이쪽을 먹여쳤을 때가 문제입니다. 따는 것은 백이 이쪽을 이어주기만 한다면 이쪽을 둬서 백이 잡히는데요. 단수를 치는 수가 있죠. 패가 됩니다. 하지만 패를 만들지 않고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이쪽을 먹여쳤을 때 이걸 따는 게 아니고요. 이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자충이라서 둘 수가 없죠. 빵입니다. 백은 이걸 따야 되는데 그때 이쪽을 두게 되면 따더라도 지중 가서 이 백이 다 잡혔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가 여기를 단수 치는 건데요. 이어주는 것이 아니고 이쪽을 단수를 치게 되면 따야죠. 그때 이쪽을 막게 되면 백이 삽니다. 자, 그러면 이 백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첫 수는 여기입니다. 단수를 치는 것은 이쪽을 먼저 단수를 치면 받아야죠. 그때 흑이 이쪽을 잇게 되면 들어가더라도 오궁도화로 이 백이 다 잡히고요. 치중을 가더라도 먼저 단수죠. 이어야 되는데 흑도 여기를 이어서 결국은 백이 여기를 이어야죠. 오궁도화입니다. 여기를 먹여치는 것도 따게 되면 단수를 치더라도 이쪽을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길 잇는 것은 여길 이어서 따더라도 지중을 가서 매화육궁으로 이 백이 다 잡혔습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흑이 이쪽을 젖히는 것은 단수를 쳐서 단수를 치더라도 따면 이 백이 삽니다. 이쪽을 두는 것도 집을 내게 되면 단수를 치더라도 단수를 쳐서 이 백이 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첫 수는 이쪽을 막는 겁니다. 집을 내는 것은 두 점이 잡히죠? 따더라도 대따게 되면 한 집밖에 없습니다. 백은 이 두 점을 따야 되는데요. 흑이 대따게 되면 단수 치는 것은 이 두 점을 잡아서 집을 내더라도 한 집밖에 없습니다. 그냥 집을 내는 것도 이 두 점이 잡히죠. 한 집밖에 없습니다. 백은 이쪽을 이어야 되는데요. 그때 이쪽을 젖히게 되면 기곡사로 이 백이 다 잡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흑선백사입니다. 단수 치는 것은 있는 게 아니고요. 호구 치면 패가 되죠. 정답은 치중하는 건데요. 조이는 것은 단수죠. 이쪽을 조이는 것도 넘게 되면 유가무가입니다. 백이 한 점을 잡더라도 단수를 치면 다른 것은 단수죠. 단수를 쳐도 한 점을 따면 따도 됐다서 유가무가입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붙이면 단수 쳐서 백이 살죠? 이쪽을 두는 것도 막으면 들어가서 한 집밖에 없죠? 하지만 빈삼각을 하게 되면 두 집이 났죠? 정답은 이쪽을 끼우는 건데요. 백은 막을 수밖에 없는데 흑은 잇지는 못하지만 백을 양자축으로 만드는 수단이 있습니다. 바로 이쪽을 먹여치는 겁니다. 여길 따도 빵이고요. 여길 따도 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겁니다. 단수 치는 것은 이어서 사궁이죠. 여기 단수도 이으면 백이 살죠. 먹여치는 것도 따게 되면 AB 맛보기입니다. 정답은 먼저 치중하는 건데요. 막는 것은 먹여치고 딸 때 단수 치면 한 집밖에 없죠. 있는 것도 들어가면 한 집밖에 없습니다. 집을 내는 것도 단수 치면 한 집밖에 없죠. 궁도를 넓혀도 단수를 치면 이어도 이어서 삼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